네, 11월 30일, 네, 셀트 자연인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네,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는데요. 당연히 네, 좋은 소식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 글로벌 판매 확대 본격화, 유럽 9개국에 15만 바이알 초도 물량 공급 개시했다고 합니다. 유럽 9개국인가요? 러시아가 아닌 모양입니다. 그죠? 러시아로 추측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유럽 9개국이라고 하면 뭐 러시아가 EU 소속은 아니지만 네, 유럽에 속해 있기는 하죠. 그러면 유럽 뭐 러시아를 포함해서 뭐 9개국일 수도 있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 네, 글로벌 판매 확대 본격화, 유럽 9개국에 15만 바이알 초도 물량 공급 개시했다고 합니다. 이시 승인 후에 협상 진행 국가가 지금 급증하고 있다고 하고요. 기존에 네, 30개국 이상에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협의 중인 전 세계 56개 국가 중 유럽 9개 국가 우선 계약 체결해서 12월부터 초도 물량 공급 개시한다고 합니다. 47개 국가도 수출 협의 진행 중이고요. 글로벌 코로나19 확산으로 렉키로나에 대한 관심 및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네요. 협상 속도 높여서 공급량 확대할 것이다 라고 해서 네, 금일 방금 전에 네, 나온 보도자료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판매 중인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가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로부터 정식 품목 허가를 획득한 이후 유럽 시장에서의 공급 개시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졌다. 네, 이제 시작이죠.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현재 전 세계 56개 국가들과 렉키로나 수출 협의를 진행 중이며 이 가운데 29일 어제였네요. 기존 유럽 내 9개 국가와 렉키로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동계약에 따라 초도 물량 15만 바이알, 네, 5만 명분 투여분 15만 바이알은 올해 안으로 출하될 계획이며 해당 국가의 코로나19 확진자 증가 속도 및 초도 물량 소진 시점 등을 고려해 연내 추가 발주가 지속될 예정이다. 네, 계약은 한 부분이고 올해 안에 출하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네, 계약 공시 부분은 일단은 말 그대로 출하가 돼야 되는 부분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나머지 47개 국가들과도 렉키로나 수출 협상의 속도를 높이고 있으며, 네, 47개, 기존까지는 그죠, 뭐 32개였나요? 아무튼 30개 국가로 저희가 알고 있었던 부분이었죠.
빠르면 올해 안으로 초도 물량이 공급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해당 국가들은 유럽, 아시아, 중남미, 중동, 오세아니아 등에 속한 국가로서 이들 외에도 렉키로나 공급에 문의하는 국가들이 계속 이어지는 등 관심과 수요가 크게 늘고 있어 수출 확대가 기대되는 상황이다. 유럽에서 코로나19 재확산이 심화되고 있는 점 역시 렉키로나 공급 확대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당연하죠. 유럽에 커버할 수 있는 부분 우리 렉키로나, 셀트리온밖에 없죠. 리제네론 뭐 두 개가 있지만 그죠. 리제네론 미국 쪽에 조금 치중을 해야죠. 24일 발표된 세계보건기구의 주간 역학 보고서에 따르면 이달 15일에서 20일에 보고된 유럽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한 주 전 대비해서 11% 늘어난 약 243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제 네, 겨울철 다가오니까 더 늘어나겠죠. 네, 계속 늘어날 겁니다. 뭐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그죠. 이는 글로벌 신규 확진자의 67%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특히 WHO는 겨울로 접어들면서 추워진 날씨 탓에 실내 활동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유럽을 포함한 글로벌 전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더 악화될 수 있다고 우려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대규모 글로벌 임상을 통해 유럽 규제국 기관으로부터 안전성과 유효성을 입증받은 첫 코로나19 항체 치료제라는 점을 주요 마케팅 포인트로 내세워 협상을 진행 중이다. 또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렉키로나가 국내에서 실제 처방이 이루어지며 축적된 처방 데이터 및 최근 정부에서 확대 사용을 권고한 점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 확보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네, 그죠? 확대 사용, 네, 그죠? 뭐 일부 또 여러 일부 또 소수분들은 그죠? 국내에서 뭐 처방 확대가 돼봤자 원가로 공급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뭐 큰 뭐 영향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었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약간 반박을 했죠. 물론 원가로 공급이 되는 부분이라서 매출에는 기여가 되겠지만 영업이익에는 크게 기여를 안 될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으로 해서 국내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그리고 국내 국민들한테 홍보가 되고 이 영향이 회사의 이미지 제고, 그러니까 브랜드 가치 제고에 대한 부분에서 충분히 홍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네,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 확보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렉키로나는 현재 중앙방역대책본부 11월 25일 기준 134개 병원에서 25,200명 환자에게 투여되며 처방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지난주 질병관리청의 항체 치료제 확대 공급 결정에 따라 렉키로나가 생활치료센터, 요양센터 내 경증, 중등증 환자에게까지 투여 대상이 확대된 만큼 치료 효능과 안전성을 입증해줄 환자 처방 데이터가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신뢰도 상승을 통한 글로벌 수요 역시 확대될 전망이다. 네. 생활치료센터, 요양병원뿐만 아니고, 그죠? 네. 재택치료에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다고 했죠. 재택치료, 말 그대로 치료는 아니지만 재택에 계시는 분들, 아무튼 잠깐 처방받을 수 있는 병원으로 이동을 해서 처방받고 다시 재택으로 돌아가서 네, 그 추이를 보는 부분. 셀트리온 헬스 관계자는 with 코로나 이후 유럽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재확산의 우려가 심해지는 가운데 렉키로나가 챔프 승인 권고 이후 이례적으로 하루 만에 정식 품목 허가를 받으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며 1회 투여만으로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의료 부담 완화를 이끌 수 있는 렉키로나의 강점을 마케팅에 적극 활용해 글로벌 공급 확대를 도모해 나갈 계획이며 앞으로도 추가 공급 계약 및 후속 진행 상황 등에 대해 알리면서 시장과 소통해 나갈 것이다 라고 네, 헬스케어 홈페이지에서 헬스케어에서 보도자료로 네, 방금 나온 부분입니다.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뭐 한두 개 정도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 15만 바이알 유럽 수출, 대략 5만 명 부분이죠. 유럽 9개국의 초도 물량 공급, 글로벌 확대 본격화, 추가 47개 국가 수출 협의 중입니다. 협상 속도 높여서 공급량 확대하겠다라고 하는 아까 회사의 보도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나온 기사 부분이고요. 또 하나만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 56개 국가 공급 협상, 유럽 9개국의 우선 공급, 이시 승인 후 협상 진행 국가 급증하고 있다. 현재 협의 중인 국가 전세계 56개국, 이 중 유럽 9개 국가 15만 바이알 우선 체결, 12월부터 초도 물량 공급 개시. 네, 이 기사 말고도 여러 수많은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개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그죠? 회사의 보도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기사가 나온 부분이라서요. 다 동일한 부분입니다. 네. 장전부터 네, 좋은 소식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 들려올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